그것을 습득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한국은 정, 직감, 직관, 막 논리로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확 와닿는 거거든요. 그것은 나의 내부에 있는 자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다 치부했어요. 쓸데없는 거라고. 정보가 중요하고 논리가 중요하고 방정식이 중요하다 그랬지. 책에 나온 지식이 중요하지 내부에서 나한테 말하는 내면의 소리는 그건 헛소리다 하고 쓸데없는 걸로 간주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최고의 씨이오들은 그것이 자기네 성공을 만들었다는 자부하고 있는 거고, 그럼 그 감은 어떻게 생기느냐? 그거는 내가 많은 경험을 해야만 생겨요. 그럼 경험은 어떻게 쌓게 되느냐? 실수를 해야만 경험을 많이 쌓게 돼요. 그러니까 부모가 실수할 기회를 주는 것이 놀이라는 거예요. 안전한 한계 안에서 마음껏 실수하도록 허락하는 시스템이에요. 자, 그러니까 어릴 때는 아이가 실수하더라도 아이한테 해로우면 안 되잖아요. 그 남한테 해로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실수할 수 있는, 또 자유롭게 놀 수 있는 바운더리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좁게 만들어줘야 돼요.
실수를 해도 다치지 않게.
예. 그러다가 이제 아이가 조금씩 커지면은 이 한계를 조금씩 조금씩 벌려 나가야 돼요.
네.
그래서 아이가 더 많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줘야죠. 그래서 아이가 성숙해지는 거예요. 감도 생기고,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예상할 수 있는, 우리가 에이아이를 능가할 수 있는 유일한 기술, 그것을 습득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한국은 정반대로 가잖아요. 아이가 어릴 때 마음대로 하도록 허락해. 왜? 애 기 안 죽인다고. 그러니까는 뭐 어디 가서 떠들고 뛰어다니고 해도, 그리고 누가 옆에서 말하면은 우리 자유인데 왜? 우리한테 무슨 자유가 있습니까? 남을 해치는 자유가 왜 있습니까? 그리고 나서 열어줘야 할 때 오히려 확 좁혀요. 입시 때문에 아이가 공부해야 되니까 중학생 정도 되면 왕창 잡아매잖아요. 그러니까 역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춘기 때 애가 뒤집어지는 겁니다. 반발하고 반항하고. 그러니까는 아이들도 망가지고 부모하고 왼수되고 아이는 아이대로 미래가.